앞으로 음. 전세 시장이 조금 불안불안할 것 같은데 어떻게 될까요, 수석님?
질문에 답이 있습니다. 어, 불안이 하나가 아니라 두 개네요.
아, 예.
<laughs> 당분간 불안할 수밖에 없다고 저도 보고 있습니다.
불안불안하군요. 네. 음,
다만 우리가 항상 시장을 바라볼 때 시장을 통틀어 보지 말고 지금 분화되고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아파트하고 다세대 다가구 빌라 이쪽하고 구분해서 봐야 돼요.
음,
빌라 전세 사기 여파로 비아파트 쪽은 약간 구조적 불황에 빠져 있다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까 매매든 전세든 거래가 좀 안 되는, 말하자면 아파트 시장과는 좀 차별화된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건데요.
네.
앞으로 전세 시장이 좀 불안해질 수 있느냐 이런 말씀을 어, 드리냐면은, 일단은 제가 주관적으로 얘기할 게 아니라 가장 정확한 게 현장에 계신 분들이잖아요.
네네.
그리고 케이비에스 조사한 게 있습니다. 전세가격 전망지수라고 있어요. 오월 기준으로 보면 서울은 백십육 점 사구, 전국은 기준치 백을 넘었거든요.
네.
백이 점 삼입니다. 예, 전세가격 전망지수는 영에서 한 이백까지가 있어요.
네.
백을 넘었다 그러는 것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예상을 한다는 거예요.
아하. 예.
그래서 서울은, 어, 지난해 칠월부터 백을, 어, 넘었죠. 그리고 또 하나 이게, 에, 이슈가 있는 게 칠월이 되면요, 임대차 이 법 시행이 만 사 년이 됩니다. 임대차 이 법이 뭐예요? 계약갱신 청구권하고 전월세 상한제.
상한제하고.
예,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겹쳐 있는 건데, 이렇게 되면은 집주인 입장에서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굉장히 이기적으로 생각하는 거죠. 누구나. 사 년치를 한꺼번에 받으려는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렇겠죠.
왜냐면 재계약 때 오 퍼센트밖에 못 올리니까.
네네.
그래서 좀 시장이 다소 좀 불안해질 가능성이 있다. 뭐 전세 가격이 좀 더 오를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문제는 뭐 이것 때문에 또 뭐 너무 과장된 보도들이 많이 나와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봐요. 계약을 그러면 칠월에 한꺼번에 전 모든 사람이 하는 거예요?
음, 그건 아니죠.
그렇지는 않잖아요. 계약은 십이 개월 동안 분산돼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폭등설 이런 쪽은 너무 좀 과장된 도고마 뭐 이렇게 저는 말씀을 어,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뭘 보셔야 되냐면은 전세는요, 이게 흔히 말하는 투기적 수요가 없어요.
음, 네.
이거는, 어, 입주 물량이 좀 민감합니다. 실수요 시장이기 때문에 특히 신규 아파트 입주 물량이 저는, 어, 매우 중요해졌다.
네.
신규 아파트 입주 물량이 전세 시장이나 매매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커졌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네.
어, 왜냐하면 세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일종의 민감도가 높아졌다 이렇게도 표현을 하는데, 시장의 주도 세력이 지금 말하자면은 이공삼공 엠지세대잖아요.
그렇죠.
이 세대는 풍요로운 세대예요.
맞습니다.
선진국 국민이에요. 저는 이제 후진국 시절에 태어난 사람이고, <laughs> 그래서 주거 만족의 준거점, 역치값이라고 표현하는데 이게 높아요.
네.
신축에 대한 선호도가 굉장히 강합니다.
음, 예.
기성세대보다요. 제가 이렇게 표현하는데 얼죽아보다 오히려 얼죽신이다. 얼죽아 잘 아시죠?
얼죽아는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예, 예, 예.
저도 그런 경험이 있어요. 어, 시골에 가는데 제 아들 보고 그냥 아메리카노 사오라 그랬어요.
네.
근데 그날이 설날이었어요.
네.
얼마나 춥습니까? 그래서 사온 거 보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야.
네.
아니 이 추운 날 왜 사왔냐 그러니까 얼죽아 아니야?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조건 얼죽아죠. 근데 그게 아파트 문화도 저는 나타나고 있다고 보는 거예요.
음, 얼죽신, 신축 아파트.
얼죽신이라고 제가 표현합니다. 얼죽신. 예, 신축주택.
네.
뭐 아파트면 더 좋겠죠.
네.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아파트 어, 신규 입주 물량이 내년부터는 약간 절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어, 네.
부동산 일이사 자료를 보면요. 작년이 전국 아파트 입주 물량이 삼십육만, 어, 올해가 삼십오만, 내년이 이십사만, 그 다음에 이천이십육 년에 한 십사만, 그 다음에 이십칠 년에 십일만 정도 됩니다. 이건 약간 늘어날 겁니다. 더 집계를 해야 될 거예요. 근데 전체 추세만 보십시오.
어, 많이 또. 예, 예.
그래서 지금, 어, 아파트를 안 짓잖아요.
네.
고금리에 뭐 피에프 부실, 건축비까지 이제 많이 오르니까 아파트뿐만 아니라 지금 다세대 다가구도 안 지어요. 공급 절벽을 좀 우려할 수밖에 없죠.
신축 쪽에는 공급이 많이 부족하시겠네요.
네, 그렇죠.
네네.
물론 재고는 그렇게, 에, 부족하진 않는데 신축 같은 경우는 조금은 절벽이라고 해도 되죠.
음,
또 하나의 금리가 낮아지면은 전세 대출 수요가 좀 늘어날 수 있다고 말씀을 제가 드렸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요인을 감안해 보면은 전세 시장이 좀 분화되긴 하는데 아파트 쪽으로만 한정해 본다면은 조금 불안이 지속될 수밖에 없지 않느냐, 이렇게 지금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네.
전세 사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좀 걱정을 할 수밖에 없는데 뭐 이거는 뭐, 어, 정확한 팩트니까요.
답답하시겠어요. 예. 그러면 다음 주제로 한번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음, 음,
여태까지는 전세 가격 얘기를 좀 이제 해주셨는데, 그러면 전세 가격이 조금 오르다 보면은 요게 매매 가격을 밀어 올리는 현상으로 이어지지는 않는지 그런 것도.
음, 음. 과거에 일어났죠.
예.
근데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왜 그러느냐?
네.
전세가 비율이 여전히 낮습니다. 케이비 부동산 통계를 보면요, 오월 전국의 전세가 비율, 이걸 이제 매매 가격 대비 전세가격 비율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예.
이 전세가 비율이 육십칠 점 일 퍼센트예요. 서울은 이제 오십삼 점 사 퍼센트 정도가 돼요.
음.
서울이 작년 사월에 오십 퍼센트 깰라고 그랬어요. 근데 깨지는 않았습니다.
어, 네.
오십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는데 그때 비하면 조금 올랐죠. 과거에 고점이 언제였냐면 이천십육 년 유월이었어요.
네.
이때 칠십오 점 일 퍼센트예요. 이십 퍼센트 포인트 이상 차이 나는 거잖아요.
그러네요.
그럼 앞으로 좀 더 오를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봐요. 지금 당장으로 보면은 전세 가격이 올라서 매매 가격을 밀어 올리는 거, 압박하려면은 전세가 비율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좀 넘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약간 경험적으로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 근데 좀 조심해야 될 거는요, 과거에 비해서 지금 주거 트렌드가 좀 바뀐 것 같아요.
음.
어, 지금 갭 투자하시는 분들 보면 아는데, 어떻게 보면 외곽 지역에 약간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갭 투자를 많이 했단 말이에요.
네.
어, 이천십육, 이천십칠, 이천십팔, 뭐 이천이십 년까지도 많이 했는데 지금은 그렇게 많이는 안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랬었죠. 네네. 음.
그러니까 이제 주로 집을 어떤 사람들이 사냐면은 설사 갭 투자를 하더라도 자기가 살 집, 이걸 이제 정주 공간이라고 얘기하거든요.
네.
실제 거주 목적으로 살려는 목적. 돈이 없잖아요. 그러면 전세 가격이 좀 비쌀 거잖아요.
네.
일단 내 집 마련 단계별 전략으로 보고 일단 전세 끼고 사는 겁니다.
음.
나중에 이, 삼 년 뒤에 이제 입주한다는 그런 생각으로 지금 갭 투자를 접근하는데, 저는 이거는 그렇게 나쁘게 보진 않아요. 이거는 단계별 내 집 마련 전략 혹은 일종의 이제 사다리 전략으로 보시면 되는데, 저는 이거는 뭐 그냥 선량한 갭 투자라고 봅니다.
맞아요. 저번에 선량한 갭 투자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인상적이었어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걸 그렇게 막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어요.
네.
왜냐하면 돈이 모자라서 뭐 그렇게 하는 건데, 다만 이게 시장이 급변하면은 뭐 나름대로 대응은 잘 하셔야 되겠죠.
네.
세입자가 피해가 안 가도록 해야 되는데, 어쨌든 지금 단순 어떤 투자 목적으로 갭 투자를 하는 사람이 저는 많지는 않다고 봐요.
네. 음.
어, 현재까지는.
주변에서도 별로 없는 것 같긴 합니다.
예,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예.
뭐 이렇게 막 집값이 크게 올라간다는 그런, 어, 우상향에 대한 어떤 맹목적 생각은 강하진 않는 것 같아요. 어, 그런 측면에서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갭 가격 얘기도 많이 나오고 전세가 비율 얘기를 하는 것은 그냥 단순히 매매하고 전세가 가격이 얼마 정도 차이 납니까?
네네.
라고 받아들이는 건 나쁘지 않다고 보는데, 이걸 갭 투자의 어떤 타이밍으로 내다보는 경우가 있어요. 갭 투자를 하려면은 이 갭 가격이 줄어야 된다고 보는 거죠.
네.
과거처럼 그러면 이게 뭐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되면 그때 가면 사면 되는 게 아니냐라고 얘기하는 분이 있단 말이에요. 저는 그게 과거 패러다임이라고 봐요.
음.
그때는 그게 가능했던 게 이게 어떻게 보면 대세 상승이었거든요. 수도권 기준으로 저점 이천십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시월까지 무려 구 년 랠리였어요. 이게 이게 단군 이래 가장 큰 랠리였습니다.
그쵸.
그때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에 집을 샀다는 건 무슨 얘기예요? 배꼽에 샀다는 얘기죠.
네.
그러니까 충분히 exit를 할 수 있었어요. 더 올랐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근데 지금은 그때보다 저는 사이클이 더 짧다고 보거든요.
음.
그러면은 만약에 비용은 내가 줄일 수 있다고 쳐요. 그런데 나중에 exit를 못하면 어떡할 거예요? 그러면 나뿐만 아니라 세입자까지 다칠 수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과거의 어떤 대세 상승기 때의 투자 패러다임에 빠지면 안 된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갭 가격만 보고 사시는 거는 약간 단타 마인드고요. 어, 투기적 마인드라고 보시면 된다. 너무 그쪽에 지금, 어, 유튜브라는 이런 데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그거는 올드한 패러다임이니까 조금은 달리 생각해야 된다. 제발 과거에 일어났던 일이 앞으로 미래에도 이어질 것처럼, 어, 생각하는 패턴화의 함정은 저는 또 다른 패착을 저는 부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려요.
네.
시장은 계속해서 움직이는 유기체이기 때문에 자꾸 옛날의 어떤, 어, 투자 방식을 미래에도 자꾸 이렇게 적용하려는 습관, 이 자꾸 습관이 있는데 그거는 잘못된 것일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다만 이제 전세가격이 계속 올라가면은 일부 이제 갭 투자가 유입될 수는 있을 겁니다.
네.
근데 매매가 자극할 가능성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은 좀 그런 상황은 아니고, 그리고 모든 지역에 밀어올리기보다 엠지 세대들, 젊은 세대들이 선호하는 지역들 중심으로 조금 자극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그렇지 않은 곳들은 흐름을 따라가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아, 이런 말씀을 드리고, 지금 뭐 비수도권 같은 경우는 전세가 비율이 뭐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돼도 어떻게 돼요? 집값 안 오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무조건 되고 밀어올린다는 논리도 조금은 위험한 생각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부동산 시장을 볼 때요, 하나의 팩트만 가지고 너무 일반화하는 건 진짜 위험한 거예요.
맞아요.
어, 일단 특정한 한 사람 얘기를 맹신하는 것만큼 위험한 거 없거든요. 그러니까 니체 같은 경우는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신념이 거짓말보다 더 무섭다는 얘기를 하거든요. 너무 어, 한쪽 얘기를 듣기보다 여러 사람들의 얘기를 듣는 중지를 모으는 전략이 더 맞는 것 같고, 그리고 어떤 통계 자료도 하나를 쓰기보다 여러 개를 통해서 판단하는 이른바 종합사고 능력이 이 지금일수록 더 중요한 어떤 그런 상황이 아니냐, 아, 이런 말씀도 어, 드리겠습니다.
박원갑 박사님께서 오랜만에 저희 여의도 오 번 출구 고향에 나오셔가지고 좋은 말씀 정말 많이 해주셨습니다.
음,
전세가 인상 현상에 대해서 분석해 주셨고 마지막에는 이제 갭 투자를 경계하자는 조언까지 알찬 꿀팁 많이 주셨는데 자주 또 나와 주실 거죠, 박사님?
음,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자주 나오겠습니다.
<laughs> 그럼 저희는 오늘 마무리하고 도움 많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